딴다라따 딴딴 보르타 구독 and 좋아요. 네, 방금 전 밀리치의 선축으로 성남에프씨와 울산현대의 경기 출발했습니다. 성남. 아, 찬스예요. 찬스예요. 아이, 뺏겼다. 아직 몰라, 아직 몰라. 됐어, 가자. 따다다다단. 아, 자, 찹니다. 헤딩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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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아, 넘어갔다. 아, 헤딩을 잘 떨고 했는데 울산한테 가버렸네. 더 중요하죠. 자, 협력이 옵니다, 울산. 오, 바뀌었어요. 자, 갑니다. 갑니다. 아, 밀리치. 다시 한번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해보자. 오, 오, 야, 야. 아, 울산이 먼저 잡았어. 아, 이거, 이거, 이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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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습이다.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 길게 옵니다. 하지만 김영광의 캐치. 바로 굴려주죠. 아! 우와, 오! 오, 슈퍼 세이브. 오, 됐다. 야, 야? 홍담아? 홍담아, 아. 자, 프리킥입니다. 바로 주고, 헤딩! 그렇지! 일단 선제골!
성남에프씨 첫 번째 골의 주인공
어? 권경원이다! 권경원!
그렇지. 바로 가자. 아, 사람이 없어. 네, 방금 전 울산의 선축으로 후반전 출발합니다. 또한 예! 연애래요! 슈퍼 세이브!
아, 공간 너무 좋은데?
널널하다, 어째? 예! 그리고 아, 들어갔어요. 동점골.
뭐야, 저 새끼 왜 십이 번? 누구야?
이동경 같은데 어째?
이동경 노란색, 머리 노란색이잖아. 아, 윤일령이구나.
야, 이제 승부 모른다. 하나만 돼, 하나만! 으아, 나왔다! 영상 다 봤어요. 아, 맞다, 맞다, 맞다. 그러셨죠? 여기, 여기. 이런 영상들도 재밌는데 이쪽에 구독 버튼도 한 번씩만 눌러주면 더 좋아요. 아, 그리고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좋아요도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